저는 이제 조금 방향을 전환해서 이번이 마지막 장인데 제가 제안하고 싶은 활동이 있어요. 보시면은 이번 챕터에 360쪽에도 주위 사람들이 무엇으로 내 인생을 풍성하게 해주는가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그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기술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 저자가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기회를 한번 마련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 자리에서. 그렇게 해보고 또 이 감사를 표현하는 거를 이제 들은 사람이 또 아까도 살펴본 내용인데 공감하는 자세로 들을 것을 권한다라고 저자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활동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행동, 느낌, 욕구 이런 요소에 초점을 맞춰서 감사를 표현하고 또 듣는 사람은 또 공감의 자세로 듣고 이런 걸 해보는 게 어떨까요?
좋아요.
<laughs> 그럼 순서대로 할까요?
네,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aughs> 저부터?
네.
저는 강님이 이 활동을 제시해 주셨을 때 사실 처음에는 없는데? <laughs> 특별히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아까 모리스님이 표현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이 비폭력대화 뽀개기 이 촬영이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일요일마다 계속 나와야 되고 몇 시간씩 써야 되고 또 우리가 이 촬영이 끝난 다음에는 편집 작업도 같이 해주시고 그러면서 우리가 몇 달 동안 이 촬영을 계속 지속해 왔는데 이 참여하고 함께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전 되게 연결이 되고 우리가 유대감이 쌓이고 또 이 소속감이 여기에 들면서 우리 공동체가 되게 좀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좀 안정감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기쁘고 정겹고 만족스럽고 든든한 마음이 또 있었고요. 기력이 넘치고 힘이 솟으면서 희망에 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이 비폭력대화 뽀개기라는 작은 활동이긴 하지만 이 촬영을 그동안 같이 참여해 주시면서 저는 이런 느낌과 욕구의 충족이 왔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제가 이런 거를 제안하는 게 좀 익숙하지 않아서 살짝 걱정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받아들여질 수 있으면 좋겠다. 약간 수용하고 조금 승인되는 그런 거를 좀 원했던 것 같은데 그런 거를 받아주셔가지고 좀 감사했고 조금 뭔가 뭉클했어요.
<laughs> 그런 느낌과 욕구 충족을 드렸다고 생각하니까 저도 기쁘네요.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혹시 다른 분들도 공감을?
저는 권일님이 표현해 주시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게 반갑고 기쁜 거예요. 맞아, 나도 저런 걸 느꼈다. 우리가 같이 연결돼 있었구나 하는 것들을 좀 깨달아서 되게 만족스럽고 따뜻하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권일님의 그 표현들이 저의 생각이나 느낌과 유사해서 반가웠고 그리고 좀 든든했어요. 든든하고 좀 더 희망에 찬 느낌들이 있었어요.
좋네요.
네.
<laughs>
어떤 면에서 희망에 찬 게 있었을까요?
지금 우리가 만들고 있는 이 내면 탐험이라는 곳을 어떤 공동체 형태로 만들어 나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 공동체라는 공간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형태로 갈 수 있는 곳으로 하는 것에 대한 어떤 희망을 좀 더 느꼈습니다.
권일님의 말씀에서 그런 거를 단서를 찾으셨군요.
네.
그럼 이제 강님 표현을 해주실까요?
<laughs> 제 차례가 왔군요.
네.
저는 우선 권일님께 감사하고 싶은 게 제가 사실 여기 계신 분들에 비하면 경력이 많이 짧잖아요. 좀 초심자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 비폭력대화 뽀개기를 할 때 모리스님이 하시는 말씀을 좀 흐름을 놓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갑자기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게 많았는데 제가 흐름을 놓쳤는데 그거를 또 어떻게 아셨는지 권혜님께서 정리를 이렇게 딱 제가 이해하기 쉽게끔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근데 그때 딱, 와, 이런 내용이구나 하면서 이게 중심을 잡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저는 좀 제가 그때 중요했던 거는 이해? 이해라든지 조금 발견, 깨달음 이런 게 좀 중요했던 것 같은데 그런 욕구를 권일님을 통해서 많이 충족을 해서 그때 되게 충만하고 고맙다, 감사하다 그런 걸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매 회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잖아요. 모리스님 말씀 끝나면은 이러이러한 거군요 라고 하실 때 저처럼 경력이 짧은 사람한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랬었죠.
아, 그런 역할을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모리스님이 설명을 해주시고 제가 진행자처럼 이제 정리를 해나가면서 진행을 하는 거를 역할을 생각했었는데 근데 저는 그게 잘 하고 있는지 좀 저도 사실 흐름을 놓칠 때가 좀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도 막 약간 배고픈 상태여가지고 정신이 약간 멍하고 <laughs> 그랬는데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모리스님의 말씀을 좀 더 잘 정리하고 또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이제 흐름을 지켜가면서 진행을 하고 싶었던 저의 욕구가 잘 충족이 된 것 같아서 잘 하고 싶었던 저의 욕구가 충족이 된 것 같아서 되게 뭔가 뿌듯하고 기쁘고 감사하네요. 그걸 표현해 주시니까.
<laughs> 이렇게 공감을 받으니까 오, 저 진짜 충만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고마워, 그랬구나 하고 끝난 게 많잖아요. 네, 그리고 이어서 또 자유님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제 얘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워낙 경계심이 심해서 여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저는 참 신기하다 생각이 드는데 아직도. 근데 자유님은 자유님의 그 일상에서의 그런 이야기나 그런 것들을 스스럼 없이 잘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여기서는 그런 걸 말해도 되는 곳인가 보다 하는 그런 안전? 안전의 욕구? 자기 보호? 이런 저의 욕구가 좀 자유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좀 많이 충족됨을 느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할 때도 그렇지만 영상 촬영이 끝나고 좀 사석에서 조금 더 편하게 얘기를 할 때도 그 정말 <laughs> 그 동네에 있는 친한 언니처럼 제 얘기를 들어주실 때가 엄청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을 정말 오랜만에 만나봐서 굉장히 그때 유대감이나 연결된 친밀한 관계 이런 욕구가 또 충족이 됐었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이제 자유님의 목소리만 들어도 그래 나는 많은 말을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좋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았어요. 자유님 아마 모르셨겠지만 그래서 저는 되게 친밀하고 편안하고 또 긴장이 풀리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그런 거를 꼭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저는 이런 얘기 하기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말하고 싶었습니다.
표현을 들으니까 나 말을 못하겠어. <laughs> 되게 되게 감동적이네요. 약간 지금 벅차서 말을 못할 것 같았고 좀 뭉클하기도 하고 또 표현해줘서 되게 감사하다. 왜냐하면은 저도 그런 공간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좀 그 벽이 없이 다가가는 그런 삶을 되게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게 지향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강님이 표현해 주셨던 그 말들이 제가 가고자 하는 저의 삶의 방향성이랑 되게 맞닿아 있어가지고 그냥 내가 지금 잘 살고 있구나를 인정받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쁘고요. 그리고 강님이 그런 표현하셨잖아요. 이제 동네 친한 언니처럼 이야기 잘 들어주고 되게 반갑고 이런 사람을 되게 오랜만에 봐서 되게 좋았다, 기뻤다 이런 표현을 해주셨을 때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은 <laughs> 중요하게 여겨짐?
인정?
아.
그런 거지 않았을까요? 인정일 수도 있겠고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고요. <laughs> 그리고 강님이 되게 안전하고 이곳에서 좀 더 편안함을 느끼셨다고 하셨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되게 만족스럽고 따뜻하고 그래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아, 되게 좋네요. 횡설수설하긴 했는데.
아, 저도 횡설수설했지만 서투르게나마 표현해 보았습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모리스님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모리스님의 그런 뭐랄까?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는 그런 모습이 저는 정말 저에게 귀감이 많이 됐었어요. 항상이라는 단어를 이 책의 저자가 좀 경계하라고 말을 한 기억이 있는데 근데 저는 제가 봤던 모리스님은 항상 뭔가 그 자리에 그냥 있는 사람 같았어요. 그래서 큰 변함없이 그 본인만의 그런 가치? 이런 거를 단단하게 지키고 계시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은 거예요. 항상이라는 말을 하게 되네요. 좀 일정한, 일관된 그런 말투와 행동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항상, <laughs> 자꾸 항상이라 그러네.
어떤 것들을 보았을 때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네. 네, 보물찾기나 이런 거를 할 때도 보물찾기를 할 때 제가 느꼈던 건 특정한 누군가한테만 시간을 배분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모두에게 동등한 그런 기회를 준다는 게. 근데 사실 모임을 운영하다 보면 누군가와는 더 친분이 생길 수가 있고 누군가에게 더 친밀함을 표현할 수 있는데 제가 봤던 모리스님은 그런 거는 거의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저한테는 이 모임이 되게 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아, 나도 동등하게 관심을 받을 수도 있겠구나. 나도 동등하게 참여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그런 뭐 효능감? 이런 거를 좀 준 것 같아서 그래서 모리스님을 볼 때 되게 기대에 부풀 때도 있고 희망에 차거나 좀 용기가 나거나 이런 것들. 저는 좀 이렇게 인원이 많은 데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뒤로 밀려나가지고 그냥 자취를 감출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모임은 왠지 그렇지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말 고맙고 모리스님께서 이미 오랜 기간 수련을 통해서 그런 거를 다 지키고 계시겠지만 그리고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스스로도 저는 그런 모습이 저에게는 정말 귀감이 되는 모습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언젠가 한번 제가 <laughs> 늦었었는데 늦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뭔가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았던 것? 약간 조금 눈을 감고 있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냥 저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냥 나지막히 <laughs> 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그런 시간, 약속 이런 것인데 라고 이렇게 말을 해줄 때 저 그때 정말 미안하면서도 아, 나를 그래도 나에게 어떻게 보면은 실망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를 안고 가겠다는 거구나 이런 거를 많이 그런 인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조금 저에 대해서 <laughs> 정서적인 안전? 이런 거를 좀 주셨기에 좀 되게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되게 횡설수설했는데 <laughs> 제가 모리스님을 봤을 때 정말 신기한 사람이다라는 <laughs> 아니 이거 꼬리표 붙이기네. <laughs> 신기한 부분이 많았어요. 근데 이거를 다 표현을 하고 싶은데 표현을 다 못하겠어서 좀 아쉽고 네, 서툴게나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우선 강님이 표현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과 느낀 점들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렇게 여러 가지 좀 복합적으로 이야기를 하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 이해가 되고 그런 표현들조차도 우선 강님이 이 내면탐험 안에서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는 것에 좀 만족스럽고 기쁘기도 하고 그리고 이곳이 내가 소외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라고 저는 들렸거든요. 저한테는 그게 너무나 중요해서 그런 것들을 강님이 느끼셨다니까 기뻐요. 앞으로도 계속 강님이 이 공간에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삶에 좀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싶다라는 생각과 또 힘이 솟는 느낌들도 같이 올라오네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즐겁네요. 약간 따뜻하고 훈훈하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표현을 해볼게요.
네.
오늘 아침에 이제 준비하면서 비폭력대화 뽀개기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처음에 이제 닉네임 정했던 이유하고 이 비뽀가 끝날 때 뭘 얻어가고 싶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찾아봤어요. 그때 내가 뭘 얻어가고 싶었고 왜 자유라고 닉네임을 정했는지. 저의 그 시작할 때 상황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스트레스 상황이 왔을 때 스스로와 타인을 상처 입히는 방식으로 반응하는 게 익숙하다. 그래서 나와 상대를 상처 입히는 모습으로부터 내가 자유롭고 싶다. 그래서 닉네임을 자유라고 정했다 라고 했고, 제가 최근에 이런 경험을 나눴었잖아요. 아빠와의 관계에서 이제 아빠에게 또 막 비난하고 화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 이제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생각하고 <laughs> 내가 원하는 것과 아빠의 느낌과 이런 것들에 좀 집중하면서 대화를 했던 사례가 떠올라가지고 나 이거 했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나 정말 타인과 나를 <laughs> 상처 입히는 선택하지 않고 타인과 나를 보호하면서 대화를 할 수 있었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뿌듯하네요. 지금 이걸 보니까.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 모임이 끝났을 때 어떤 걸 얻어가고 싶었냐면은 자연스럽게 비폭력 대화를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 내게 찾아온 감정들을 스스로 인정해주고 싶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공감을 해주고 싶다. 완벽하진 않지만은 조금 가까워졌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 비폭력 대화 뽀개기를 만들어주신 이 자리를 기획하고 만들어주신 여러분께 되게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되게 성장과 배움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이 시간들이. 그리고 비폭력대화 뽀개기 하면서 책을 계속 곱씹으면서 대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다른 걸 또 공부하면은 내 삶이 또 더 풍요로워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되고 저도 희망에 차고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변화들이 그 아버지와의 사례뿐만 아니라 좀 소소하게 몇 가지가 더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험들을 제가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곁에서 또 응원해주고 자연님의 성장을 기대하겠다 뭐 이런 표현들도 해주시고 그런 표현들이 저에게 되게 지지의 욕구 그리고 도움 받았다는 그런 돌봄을 받은 네, 그런 욕구들이 충족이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 하셨나요?
네.
저도 여기 있는 분들에 대해서 감사 표현을 하고 싶은데 방금 자연님 표현하신 것처럼 그 맨 처음에 어떤 마음으로 참여를 했고 어떤 것을 얻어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원하는 것들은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각자 원하는 것을 얻어가는 게 제가 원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방향성으로 한 발자국씩 더 가까워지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끝에서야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건 아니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 각자의 이번 촬영 안에서 이제 자신을 부르는 어떤 호칭이 있잖아요. 건일님은 건일님으로 불러달라고 하셨고 강님, 자유님, 그리고 저 이렇게 있었는데 건일님은 그 건일님 그대로 이 촬영 과정 내에서 더 자신이 되어가는 시간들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러니까 나를 찾아가는 거죠. 그리고 강님은 이번 시간들을 통해서 더 성장하고 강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고, 자유님은 내가 관계에서 좀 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거, 방금 표현하셨다시피 그런 것에 내 삶이 좀 더 채워나가는 시간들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저는 되게 만족스럽고 뿌듯하기도 했고 기뻤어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건 기쁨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얻어가는 것들을 볼 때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왜냐하면은 이 시간들 자체가 어찌됐든 여기 있는 분들에게 저도 도움을 드리고 싶고 기여를 하고 싶고 그런 것들이 제 삶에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같이 충족되는 경험들이 있었어가지고 네, 이런 표현을 하면서 또 감동도 올라오네요. 네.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긴 하지만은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이거 했던 시간들 동안 경험했던 그 기억들, 느낌들을 잘 간직하셔서 내 삶의 변화나 이런 풍요롭게 되는 것들을 꾸준히 경험하시면 좋겠다라는 이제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고, 물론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아니면은 참여하시고 싶었는데 못 하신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거 모임에 이런 것, 이 비폭력 대화 뽀개기를 진행을 하고 이 참여하실 분을 두 분을 모집했는데 강님이랑 자유님이 신청하셔서 되셨거든요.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했는데 30분 만에 마감이 됐어요. 그 외에 다른 경쟁률이 좀 있었어요. 여러 명이 신청을 했는데 그분들이 저는 계속 떠오르긴 했었어요. 진행하면서. 그분들도 너무 참여하고 싶어 하셨는데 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그렇지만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보시면서 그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다음에 또 다른 기회로 우리가 이제 같이 성장해 나가는 것들을 좀 함께 경험하고 연결되는 경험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여기 계신 분들한테도 감사하고 보신 분들한테도 감사함을 전달하고 싶네요. 네. 이상입니다.
<laughs> 와, 다들 이렇게 감사 표현을 쭉 돌아가면서 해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네요. 너무 기쁘고 흡족합니다. <laughs> 마지막이 이렇게 행복한 이야기로 꾸며져서 채워져서 너무 기쁘고 행복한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이 드시나요?
네.
네.
<laughs>
저는 방금 모리스님 표현 들으면서 아까 제가 읽었던 그 시의 마지막 구절 있잖아요. 그 얘기가 또 마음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laughs> 제가 한 거는 내가 비폭력 대화를 더 열심히 배우고 싶었던 거. 그래서 그걸 계속 생각하면서 이 시간들을 채워왔었는데 그 자체가 모리스님이 원하시는 것이었고 제가 좋아서 한 행동이 모리스님에게 기쁨이 되었다는 것이 너무 만족스럽고 충만하다. <laughs> 좋습니다.
강님은 어떠신가요?
저는 그 자유님과 모리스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초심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약 4개월 전 그때 참여를 했는가 생각해 봤는데 사실 저는 부끄럽게도 제가 닉네임을 강이라고 지었던 그 계기를 다 달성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 방향성을 계속 안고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비폭력 대화 뽀개기를 참여하고자 마음을 먹었던 그때와 또 지금 4개월 지난 그 지금의 제가 정말 달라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 오기 전에는 4개월 전에 제 모습이 어땠는지를 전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아, 내가 무언가를 더 할 수 있을 텐데 하면서 약간 제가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한 열망으로 지금 많이 가득 차 있는 상황인데 지나온 족적을 보니까 아, 내가 정말 많이 성장했다. 정말 그때는 참 4개월밖에 안 되는 시간인데 어떻게 보면 짧기도 하고 길기도 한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구나. 그래서 저 스스로 도전이라든지 이런 깨달음, 뭐 효능감, 비전 이런 것들을 많이 충족하는 시간이었다. 되게 용기가 또 생기는 것 같고 비록 비폭력대화 뽀개기는 지금 이렇게 끝나지만 또 여기에서 얻어간 것을 토대로 또 4개월 뒤, 1년 뒤에는 또 내가 다른 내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진짜 용기가 많이 생기고 좀 감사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 비폭력대화 뽀개기에 많은 것을 기여했다고 생각은 못하는데 전 오히려 너무 많은 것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마음의 부채가 있긴 있었어요. 근데 앞으로 더 이제 내면 탐험에서 더 좋은 그런 기여를 하는 쪽으로 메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님의 표현을 들으면서 또 우리 1장에서 나왔던 시의 <laughs> 1장에서 나왔던
네? 뭔가요?
받음을 준다.
노랫말을 다시 한번 전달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많은 부분에서 좀 기여하고 싶으셨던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사실 그 루스 베버마이어의 이제 노랫말 28페이지에 있는 마지막 문단에 즐거운 마음으로 받는 것이 가장 크게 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떼어놓을 수는 없네요. 당신이 나에게 줄 때 나는 받음을 당신에게 주는 것이고 당신이 내게서 받아갈 때 나도 진정으로 받는 느낌이에요. 이미 강님이 이 모임 안에서 참여하고 즐겁고 기쁘게 받아가는 것만으로도 이제 여기에 계신 분들이 충분히 받고 있는 걸 느끼시지 않았을까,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맞아요. 강님이 기여한 게 없다는 표현을 하셨을 때 무슨 표현을 하고 싶었냐면 강님의 존재로 충분했다.
아, 너무 감동이다.
진심이에요. <laughs>
정말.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 약간 조금 벅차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오늘은 정말 이 챕터 제목 그대로 정말 감사를 표현하는 시간이네요.
감사를 표현하는 게 굉장히 쑥스럽고 좀 서투르지만 이 굉장히 중요하고 행복한 일이네요. 여러분 감사 표현까지 이렇게 다 맞춰봤는데 어떻게 이 비폭력대화 뽀개기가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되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비폭력대화 뽀개기는 앞으로 이제 내면 탐험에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저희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면은 <laughs> 네, 모리스님 대망의 마지막에 마지막 네, 해주실까요?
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
제발.
<laughs>
제발?
네. 어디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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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